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음, 칠월달?
네, 양력 칠월.
양력 칠월 토끼띠를 <laughs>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저 인사사고가 많이 있어갖고 사람이 좀 없습니다. <laughs> 저기 법사님은 병원에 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 작가님은 잠시 잠깐 슬럼프에 빠져서 그래서 좀 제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에 있는 사람밖에 없는데 우리 저기 선생님 어디 가셨대?
아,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laughs> 우리 선생님이 대신 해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안 보이시네. 아, 목소리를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다 같이 유튜브에 나오니까. 자, 토끼띠 정묘생 팔십칠 년생이네요. 어, 서른여섯 살을 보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어, 서른네 살, 서른다섯, 어, 서른여섯 이때는 뭔가 준비하는 기간이어가지고 좀 뭔가 바쁘다든가 아니면은 새로운 일들이 생긴다든가 아니면 어, 내가 막 바빠져. 바빠져 갔는데 이 삼십 대들은 아직 물불을 가리지 못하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어, 직장을 다니거나 어, 새로운 내가 직장에서 뭘 한다거나 이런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직장에 옮기는 건 옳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칠월 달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왜냐면 달달이 이게 보기 때문에 달달이 운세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칠월 달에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건 그냥 먹고 자고 나가고 요런 일로 그냥 한 달을 보낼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운세적으로는 올해 임인년에 풀려있는 운세니까 삼십 대 서른여섯 살은 내년을 대비해서 매우 괜찮은 걸로 나옵니다. 뭐 어떤 달이 됐든. 다만 이제 음력으로 지금은 양력 칠월이지만 음력 칠, 팔월 달쯤에는 어 내가 좀 이제 움직이는 것을 더 많이 움직이게 되고 어 댈듯댈듯 하면서 안 된다거나 막 요렇게 이제 조바심이 나고 뭐 뭐 시험에 붙는다든가 새로운 이제 시험에 했는데 새로운 시험에 붙는다든가 아니면 아파트 청탁을 요즘에 뭐 신혼부부 해가지고 이렇게 넣는데 그걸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된다든가 아니면 불안하다든가 요런 일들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토끼띠 몇 년, 어, 저기 매돌생 생일은 상관이 없이 칠월달 운세는 서른여섯 살, 어, 팔십칠 년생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그냥, 어, 넉넉히 계셔도 그냥 모든 일이 꼬이거나 이런 일들은 없는 것 같고, 가외로 내가 또 생각하거나 이런 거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양력 칠월 달에는 괜찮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을묘생 칠십오 세, 네, 마흔여덟입니다.
어, 남자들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남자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 여자들은 작년서부터 그러니까 마흔일곱부터 이상하게 토끼띠들이 특히나 이 을묘생들은 아프지 않으면 돈을 까먹지 않으면 가정에 풍파를 일으키거나 이런 게 계속 있기 때문에 왜 을묘생들만 그렇게 되나 저도 좀 의아합니다. 근데 이제 어, 이 상태에서 잘 견디지를 못하면 음, 칠, 팔월 달이 지나면서 내가 이제 내년 운세로 넘어가면서 아홉수를 겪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제가 봐서는 피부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들을 것 같아요. 피부정은 왜 드냐면 병원에 가니까. 병원에 가서 뭐 째든지 꼬매든지 막 이렇게 하는 일들이 좀 생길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음력은 칠, 팔월 달이지만 양력으로는 구, 시월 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추석 전후로 해갖고 을묘생, 어, 마흔여덟 살, 어, 칠십오 년생들은요, 그런 것 쪽으로, 있고, 만약에 가정주부라면 내가 하던 일을 그만둔다든가, 아니면, 음, 나쁜 말로 인해서 뭐 이렇게, 어, 그만두게 만든다든가, 그래서 조금 이직은 아닌데 직장을 그만두는 것도 보이고, 그리고 사람으로서의 관계도 조금 많이 친했던 사람이 조금 멀어진다거나 아니면 떨어진다거나 이런 것 쪽으로 보이니까 속상한 일이 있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아직도 계속 남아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칠, 팔월 달이 돼서도 아마 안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을묘생 사십팔 세들은 어, 가슴 아픈 일이나 가슴을 부여잡고 예전처럼 말하면 이제 화병이나 이런 것 쪽으로 이렇게 따지는데, 아직은 어, 사십팔 세, 사십구 세가 안 되더라도 을묘생들은 조금 힘든 걸로 보입니다. 왜 힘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묘생 육십삼 년생 딱 나이로는 육십 세입니다. 아, 이분들은 이제 환갑을 맞이하여서 이제 좋은 세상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세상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환갑에는 육십갑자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일 세로 다시 가는 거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래서 환갑잔치를 해먹지 마라, 또 뭐 어떻게 하지 마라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도 어, 밥 드시고 딱 한 달 만에 돌아가셨는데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무당인데도 전 모르겠어요. 선생님 왜 그래요 그거는?
음, 음식에 살이 가서 그래요.
아, 음식에. 그럼 그 음식에 귀신이 꼈나요?
음. 아니 귀신은 아니지만 옛날에 명이 짧았잖아요.
네.
지금은 길은데 어, 옛날에 짧아서 가는데 지금 음식을 먹으면 같이 따라 들으니까 이제 안 좋다고 옛말에 그래요.
응. 어. 그 옛날에는 그렇게 되게 짧은 명이었었어요.
그렇죠.
환갑을 못 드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잖아.
의술이 발달하질 않았잖아요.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육십삼 년생, 어, 딱 육십 살 이 계묘생들은 내년에 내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칠월달 운세를 봐줘야 되는데 칠월달에 별로 이렇게 그 새로운 일은 생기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새로운 일은 생기지 않을 것 같아서 어, 직장 문제나 이런 것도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어, 정묘생처럼 서른여섯 살, 이 팔십칠 년생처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사람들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더 궁금해하고 더 긴장하고 더 힘들어합니다. 혹시 나중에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해서. 근데 계묘생 육십삼 세도 저는 괜찮은 걸로 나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점사 아닌 점사를 보고 있지만 어, 살아가면서 왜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있잖아요. 근데 커다란 풍파만 없으면 되지, 자그마한 일까지 제가 뭐 이번 달에는 뭐 아들하고 싸우겠다 막 이런 말들은 제가 할 수 없으니까, 만약에 부모지간에 뭐가 안 좋은 게 있다면 육십 살에 뭐 부모지간에 뭐 안 좋은 일이 있어요. 내 밑에 자식이겠죠. 그러니까 자식으로 인해서 속 썩을 일이 있거나 자식으로 인해서 마음 아픈 일이 있겠다. 요 정도로만 나옵니다. 그래서 계묘생 육십삼 년생 육십 살은 가족이나 형제지간으로 조금 속상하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묘생 오십일 년생. 근데 이제 칠십이 살입니다. 이 신묘생들은, 어, 젊었을 때, 젊었을 때 내가 둘이 살지 못하고 혼자 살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가슴으로 화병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신묘생들은. 그래서 어, 오십이든 육십이든 때까지 고생문이 환히 열린 사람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할 거라고, 특히 사람하고 돈 문제로. 근데 이제 칠십일 세, 그러니까 작년부터죠. 작년부터는 이제 돈 문제가 그렇게 많이 힘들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 칠월 달에는 저는 신묘생 오십일 년생 칠십이 세 어르신들, 예, 칠월 달에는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면 양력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만약에 음력 칠, 팔월 달이 된다 하더라도 이 집의 신묘생 어르신들은 웃음꽃이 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머리로 알기에는 아, 범띠하고 토끼띠는 칠월달, 팔월달이 나쁘다. 뭐, 그, 그 다음에 뭐, 잔나비띠하고 닭띠하고 안 맞는다. 저는 이제 예상상으로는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 신묘생은 그렇게 안 나오네요. 안 나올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일 년생 칠십이 세는 집안에 웃음꽃이 피겠다. 칠월 달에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음력 칠, 팔월 달에도 별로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어, 너무 젊었을 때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 그 신묘생 제가 아는 분이 하나 있는데 지금 많이 늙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자고 남자고 칠십 살이 넘으면 많이 늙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만약에 계속 간다 그러면 저도 칠십 세까지 할 수 있을런지 없을런지 모르겠는데 얼마나 많이 늙었는지 참 궁금합니다. 저도 제 모습이. 그래서 아무튼 정묘생, 을묘생, 계묘생, 신묘생을 봤을 때 저는 그래도 제일 괜찮은 나이는 계묘생하고 신묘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서른 살 정묘생들은 또 할 일도 많고 또 어쩌면은 부부지간에 내외지간에 또 다툼도 있을 것이고 회사에서 어 조금 구설이나 이런 것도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칠월 달에는요. 육, 칠월 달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묘생 육십삼 년생하고 신묘생 오십일 년생은 칠월 달 운세는 매우 괜찮으니까 열심히 뛰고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성과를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어, 원래는 홍두깨 이시안이라고 했는데요. 어, 작가님이 홍깨라고 하라 그랬어요. 근데 이게 잘 안 나오네. 자, 지금까지 홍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